두 번째는 뭐냐면 결합입니다. 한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로 결합되는 스윗스팟도 있더라고요. 혹시 이 만화 보셨나요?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유명하지 않은데요. 전 세계 이천 개 신문에 연재가 되고 있고요. 그리고 딜버트라는 만화인데요. 이걸 쓴 그 스콧 애담스라는 사람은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자기는 그림을 고흐나 피카소처럼 잘 그리진 않, 않는다. 하지만 상위 한 이십오 퍼센트 안에는 들어가는 것 같다. 그리고 나는 코미디언이나 개그맨들처럼 그렇게 웃기진 않는다. 하지만 유머 실력은 한 이십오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잘 생각해 보니까 이 두 가지 강점이 합쳐지니까 또 다른 스윗스팟을 만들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. 찾아보니까요, 타이탄의 도구들이라는 책에 보면 천재들이 어떻게 성공하는지, 그리고 그 천재를 이기는 어, 일반 평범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. 첫 번째는 바로 한 분야에서 최고가 되는 방법입니다. 천재 유형에 해당되겠죠. 근데 대부분 평범한 사람들은요, 두 가지 이상의 일에 이십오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일이 여러 가지 있을 때 또 다른 힘을 발휘한다라는 겁니다. 그게 바로 스윗스팟이었습니다. 저는 사실 무료 강의를 시작하고 삼 년 동안 무료 강의를 했습니다. 삼 년 동안 무료 강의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압니까? 굶어 죽기 딱 좋습니다. 정말 굶어 죽기 딱 좋습니다. 포기할까 말까를 몇 천만 원 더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삼 년 정도 지나니까 유료 강의가 들어왔어요. 생계에 조금 도움이 되기 시작했어요. 그러다가 어느 날 강의를 하러 갔는데 대구에서 구미로 가는 그 경부고속도로에 사고가 났습니다. 일 차선을, 한 차선을 제외하고 다 막혀 있는 거예요. 강의 시간에 늦은 겁니다. 한 시간 먼저 일찍 출발했는데 워낙 밀려가지고 저기 빠져나오질 못했어요. 한 이십 분 사실 늦게 도착했습니다. 늦, 늦게 도착해서 어, 죄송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야기를 하는데 거기에 계신 청중분이 늦게 오셨는데 노래 한번 해보래요. 저보고. 에이, 저 노래 못해요. 노래 한번 해보래요. 전 사실 하라 그러면 좀 하거든요. 그래서 노래를 한 곡 딱 했어요. 폭발적인 반응이 있는 거예요. 어? 강의하고 노래하는 거 이거 괜찮다. 그래서 저는 강의와 노래를 결합을 한번 시켜봤어요. 결합을 시켜서 했는데 폭발력이 생기기 시작합니다. 참고로 남고보다 여고에 가면 반응이 좋습니다. 굉장히 반응이 좋습니다. 얼마나 좋아했으면 제가 누워 있겠습니까? 어, 한 번은 남중에 갔습니다. 삼백오십 명이 있습니다. 시작할 때 속마음은 이랬습니다. 와, 오늘 큰일 났다. 중학교 이 학년입니다. 아, 오늘 큰일 났다. 그러고 시작했는데요. 오! 먹히는 겁니다. 강의가 전달이 잘 되는 거예요. 삼백오십 명 끝날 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
우와! 이게 소문이 나기 시작하면서 강의를 여기저기에 다니기 시작합니다. 성인들도 해보니까요. 성인들도 노래를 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렇게 노래도 했습니다. 돌이켜보니까 아, 저는 스타 강사들처럼 강의를 진짜 잘하진 않아요. 근데 한 이십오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것 같았습니다. 또 생각해보니까요. 진행을 통해서, 레크레이션을 통해서 코미디언들처럼 잘하진 않지만 그래도 일반인들 중에 한 이십오 퍼센트 유머 감각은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또 마찬가지로 가수들처럼 노래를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지만 어, 노래도 조금 한 이십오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십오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가 결합되니까요. 제 강의가 힘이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. 다른 말로 스윗스팟이 되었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렇게 저는 강의 때 노래를 부르고 다녔습니다. 그렇게 했는데요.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. 전국을 다니면서 강의를 합니다. 백 장을 모아보자. 계속해서 모았습니다. 백 장이 넘어갔고요. 이백 장 모아보자. 이백 장이 넘어갔습니다. 삼백 장 모아보자. 계속해서 찍고 있습니다. 현재 이백육십이 장 찍었습니다. 아, 오늘 반응이 별로기 때문에 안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, 찍어야 됩니다. 오늘 꼭 찍어야 됩니다. 네, 이 정도. 가장 기억에 남는 학생들은 누구냐면 이 학생들입니다. 강의하러 왔는데요. 처음에 시작할 때 반응이 어떤지 압니까? 오오, 오오 이럽니다. 저 방청객인 줄 알았어요. 얘들 뭐지? 원숭이 한 세 마리 정도 깔려 있는 줄 알았어요. 근데 끝날 때까지 그 반응이 계속 유지됐습니다. 그리고 끝났을 때 질문을 받았어요. 질문! 그러니까 그 중에 한 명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선생님 꿈이 가수셨는데 노래해 주세요. 전 벌써 준비가 다 돼 있습니다. 노래를 불렀죠. 한 곡을 불렀는데 앵콜이 나옵니다. 앵콜, 앵콜. 두 곡을 불렀습니다. 또 앵콜이 나왔습니다. 세 곡을 불렀습니다. 또 앵콜이 나왔습니다. 네 곡을 불렀습니다. 또 앵콜이 나왔습니다. 그날 한 시간 강의하러 갔다가 노래 사십 분 더 부르고 왔습니다. 아, 몇 곡을 불렀는지 집에 와서 계산해 보니까 여덟 곡 불렀더라고요. 아, 집에 와서 이 사진을 보고 어? 남자끼리 여덟 곡 불렀다는 건 기적에 가깝습니다. 아, 단 한 명의 여자도 없습니다. 정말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것이 결합되니까 진짜 스윗스팟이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지금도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스윗스팟을 발견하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한 이야기했습니다. 첫 번째 뭐였습니까? 첫 번째는요? 시도입니다. 특히 어떤 시도냐면 낯선 시도를 한번 해보십시오. 처음 하는 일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일단 도전 한번 해보십시오. 왜? 그 경험을 토대로 또 다른 시도가 펼쳐질 수 있으니까요. 두 번째는요? 결합입니다. 상위 이십오 퍼센트가 결합되면 또 다른 스윗스팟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의 경험들을 잘 한번 떠올리셔서 지금 배우고 있는 것들 그리고 앞으로 할 것들을 잘 결합을 한번 시켜보십시오. 그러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아, 잠재력을 폭발시킬 수 있는 스윗스팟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이 스윗스팟을 찾으셔서 잠재력을 폭발시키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It ain't red fire on you got to.
Oh, but a try just might be what I need.